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은 발레 발 포지션이에요. port de bras 영상에서 팔 포지션 배우셨던 것처럼 발 포지션 가장 기초적이면서 많이 쓰이는 발 포지션 같이 배워볼게요. 1번부터 6번까지. 먼저 1번 포지션부터. 1번 포지션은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자세죠. 제가 발레 한다고 하면 발레 이거 아니야? 이러면서 흉내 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1번 포지션을 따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가장 기본 자세죠. 저번 point flex 영상에서 turn-in과 turnout을 알려드렸는데 1번 포지션은 두 발을 turnout 시켜서 서주시면 돼요. 발을 180도로 벌려서 서줄게요. 대신 서 계실 때 힘을 빼고 의미 없이 서 계시는 게 아니라 발바닥은 바닥을 향해서 누르고 무릎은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꽉 붙여서 펴줄 거예요. 무릎 사이에 손이나 아니 종이조차 통과 못할 정도로, 그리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옆에서 보셨을 때 몸이 일자가 될 수 있도록 할게요. 다리 포지션 하신다고 다리만 신경 쓰지 마시고 상체 힘 빠지지 않게 상체도 신경 쓰면서 사용할게요. 1번 포지션 하실 때 발바닥은 바닥을 향해서 누르고 같이 가볼게요. 호흡 마시면서 아랫배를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갈비뼈를 닫아줄 거예요. 갈비뼈 힘주신다고 아랫배 다시 힘 빼시면 안 돼요. 계속 더하기를 하신다 보시면 돼요. 아랫배 더하기 갈비뼈. 갈비뼈를 옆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허리를 꺾어서 갈비뼈를 여는 게 아니라 갈비뼈를 닫고 쇄골 근육을 밑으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갈비뼈 닫고 쇄골뼈 내리고 어깨가 말리지 않게 옆으로 열어줄게요. 어깨 활짝 여시고 목을 길게 뽑아주세요. 목이 길어진다고 해서 턱을 드는 게 아니라 턱은 내리시고 뒷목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사용해 볼게요. 귀 밑에 목선이 계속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키가 계속 커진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마시면서 서 계시면 돼요. 자, 발 포지션 하다가 상체가 길어졌네요. 다시 발 포지션으로 돌아올게요. 상체 풀업 정리해드린 거는 모든 포지션에 적용해주세요. 2번 포지션으로 넘어갈게요. 1번 포지션 turnout 하신 상태로 포인 다리를 길게 뽑아서 내려놓을게요. 다리 넓이는 뒤꿈치가 어깨 넓이로 될 수 있게 벌려줄게요. 너무 좁지 않고 너무 넓지 않게.
2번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의미 없이 힘 빼시고 서 계시는 게 아니라 무릎이 서로 닿으려고 안쪽으로 계속 힘을 모아주셔야 해요. 대신 바깥쪽 허벅지 힘이 아니라 안쪽 허벅지 힘으로 쪼아주려고 노력해 볼게요. 상체 풀업은 계속 유지해 주세요. 풀업만 유지해 주셔도 복근을 만들 수 있고 말린 어깨 교정과 거북목 교정에 좋아요. 2번 포지션도 무릎이 굽거나 엉덩이 빠지지 않게 옆에서 보셨을 때 몸이 일자가 될 수 있게 해줄게요. 3번 포지션은 2번 포지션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까지 15년 동안 발레 하면서 3번 포지션으로는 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잘 안 써요. 그래서 바로 4번 포지션으로 넘어갈게요. 다시 2번 포지션에서 연결해요. 포인에서 다리를 앞으로 가져오고 뒤꿈치를 앞으로 밀면서 내려놓아요. 발은 뒷발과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게 해두시고요. 마찬가지로 turn-in 안 되게 turnout 많이 시켜볼게요. 발과 발 사이는 골반 넓이로 서주세요. 4번 포지션 하실 때 골반이 틀어지기가 쉬워요. 양쪽 골반 두 점이 나란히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대로 5번 포지션 가볼게요. 4번 포지션에서 포인 그대로 다리를 끌어서 들어와요. 발과 발 사이 간격은 공백이 없게 완전히 붙여줄게요. 그리고 뒤에 발 발가락이 보이지 않게 완전히 교차해서 서주시면 돼요. 5번 포지션도 4번 포지션과 마찬가지로 양쪽 골반 나란히 정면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옆에서 보셨을 때 몸통이 일자로 만들어 볼게요. 5번 포지션에서 제일 무릎 펴기가 어려워요. 그래도 최대한 무릎 곧게 펴보려고 해볼게요. 자, 마지막 6번 포지션. 6번은 turn in, 두 발을 turn in해서 완전히 붙여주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6가지 발 포지션 배워보셨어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우신 발 포지션을 적용해서 본격적인 발레 동작 들어가 볼게요.